네, 반갑습니다. 경자입니다. 이번 주에 코스피로 상장하는 큰 종목이 등장합니다. 산일전기라는 종목인데요. 개인적으로 시프트업보다 이 종목을 7월에 더 주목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럼 어떤 종목인지 오늘 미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일전기는 변압기를 만들고 있는 회사인데요. 다양한 변압기를 만들고 있지만 매출의 80% 이상이 변압기에서 나오고 있으니까 변압기 전문기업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변압기 다들 아시겠지만 발전소에서 만들어진 전기를 우리가 직접 사용하지 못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집 주변에서도 흔하게 볼 수 있는 장비인데 요즘 시대가 4차 산업혁명 시대잖아요. 그래서 이런 미래 산업을 위한 부품도 아닌 것 같지만 지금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아이템 중 하나가 바로 이 변압기입니다. 자, 일단 먼저 실적부터 보면 실적이 엄청난데요. 23년에 22년 대비 매출액이 2배 늘어났고 영업이익은 4배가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올해 1분기에만 벌써 700억 원 매출이 나왔으니까 올해도 실적이 개선될 가능성이 높고요. 그리고 더 대박은 이익률이거든요. 작년 기준으로 순이익률이 18%, 그리고 올해 1분기 기준으로 순이익률은 23%입니다. 그러므로 주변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무시할 수도 있겠지만 이 회사가 만드는 변압기는 마진이 아주 높은 제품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러면 왜 이렇게 실적이 좋아졌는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산일전기는 매출의 80% 이상을 해외에서 나오고 있거든요. 특히 미국 쪽 수출을 많이 하는데 작년은 매출의 70%, 그리고 올해 1분기에도 매출의 59%가 미국에서 나왔습니다. 현재 전선을 만든다든지 변압기를 만드는 등 전력 관련된 사업을 하는 기업들은 지금 현재 미국 시장에 진출을 하느냐 못하느냐가 명운이 걸려있는 상황입니다. 그만큼 미국에서 수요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동안 미국도 중국 제품을 많이 사용을 했었거든요. 하지만 지금 상황에서 중국은 정치적인 문제로 완전히 틀어졌기 때문에 값싼 중국산 제품은 미국 시장에 진출을 하지 못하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미국의 전력 인프라 대부분이 건설된 지 60, 70년이 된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상당히 노후한 상황인데 이걸 교체를 해야 되는 수요가 폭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정부 차원으로도 전력 인프라를 교체하겠다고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는데요. 노후된 16만 킬로미터의 송전선을 5년 동안 교체를 하고 이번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앞으로 5년 단위로 교체 계획을 지속적으로 세우고요. 전력 인프라를 개선시켜 나가는 것이 미국 정부의 숙제 중 하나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미국 주식시장뿐만 아니라 전 세계 시장을 관통하는 키워드가 인공지능입니다. 특히 모든 빅테크 기업들이 인공지능 시장을 선점하려고 돈과 인력을 쏟아붓고 있는데요. 인공지능이 잘 돌아가려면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네, 바로 전기가 필요한데요. 인공지능을 위한 데이터 센터가 지금보다 몇십 배가 더 많이 건설될 것이고 이걸 돌리기 위해서는 더 많은 전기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인공지능 수요 때문에 미국에서는 2030년까지 전력 수요가 7배 정도 늘어날 수 있다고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대가 인공지능뿐만 아니고 자동차도 점점 전기차로 전환되어 가는 시대잖아요. 그러므로 앞으로 미래는 전기를 더 많이 사용할 수밖에 없고 그러기 위해서는 전력 인프라 시장도 함께 성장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산일전기를 주목할 수밖에 없는데 사실 전력 인프라 관련 종목들은 올해 시장의 주인공이었거든요. 이 종목은 공모가를 산정하기 위해서 제룡전기 그리고 LX일렉트릭을 선정을 했었는데요. 두 종목의 차트를 한번 보시면 이해하기가 더욱 쉽습니다. 자, 화면 보시면 제룡전기 올해 주가가 373% 상승했습니다. 즉 주가가 약 5배 정도 올랐다는 의미이고요. LS일렉트릭은 주가가 247% 상승했으니까 주가가 3.5배 상승했다는 의미이거든요. 두 종목은 앞서 설명드렸던 기대감도 기대감이지만 이 두 회사도 산일전기처럼 실적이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다는 부분도 주가가 이렇게 급등하게 된 배경이고요. 이런 전력 관련된 종목들은 올해 상반기 주식시장의 주인공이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제룡전기는 7월 12일 주가 기준으로 PER은 21.4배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LX일렉트릭은 28.2배로 value가 형성되어 있는데요. 산일전기는 상단 공모가가 3만원이고 상단 가격으로 정해지면 시가총액은 약 9,100억 원으로 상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상단 가격 기준으로 PER은 17.2배로 상장하게 되었는데 정말 오랜만에 유사기업보다 value가 낮게 등장하는 종목입니다. 최근에 상장한 종목들은 기술특례 종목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이렇게 정상적인 value로 상장하는 종목을 보니까 오랜만에 반갑기도 한데요. 여하튼 이렇게 value 측면에서도 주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것도 긍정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증권신고서를 보니까 수주잔고가 기재가 되어 있었는데 24년 5월 기준으로 수주잔고가 2,523억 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작년 매출액보다 더 많은 수주잔고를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향후 1년간의 매출액이 벌써 수주로 확보가 되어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수주잔고를 보더라도 산일전기를 기대할 수 있는 포인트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은 기관 투자자들도 많은 기대를 할 것 같은데 일단 청약 정보를 보면요. 이번 주 목요일과 금요일에 청약하고 다음 주 화요일에 환불되거든요. 환불 기간은 4일이라는 게 조금 아쉽고, 그리고 같은 일정으로 청약하는 종목은 없기 때문에 환불 기간이 4일이지만 그래도 경쟁률은 꽤 높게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번 IPO로는 총 760만 주를 모집하는데요. 우리 사주조합의 20% 비중으로 152만 주를 배정을 해두었는데 우리 사주 완판 가능성은 수요 예측 결과를 체크할 때 다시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고요. 일반 투자자에게는 190만 주가 배정될 예정입니다. 주관사는 두 곳인데요. 메인 주관사가 미래에셋증권이고 서브는 삼성증권입니다. 미래에셋증권이 182만 주 정도 배정되어 있으니까 아마 대부분 미래에셋증권으로 청약을 하신다고 생각이 되고요. 미래에셋증권은 18만 주가 청약 한도이거든요. 그래서 공모가가 상단으로 정해지면 증거금은 27억 원이 필요하게 되니까 이런 이유 때문이라도 경쟁률이 조금 더 높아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최소 청약 수량은 20주로 증거금은 30만 원 정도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두 증권사 청약 수수료는 2,000원으로 동일합니다. 그리고 이 종목 최대 주주의 구주 매출이 있는데요. 최대 주주가 보유한 주식 중에서 110만 주가 구주 매출로 매각이 되는데, 이렇게 IPO를 할 때 최대 주주가 보유한 물량이 구주 매출로 매각이 되면 모집하는 돈이 회사로 직접 들어가지 않고 최대 주주에게 일부 들어가게 되니까 부정적입니다. 하지만 이 종목은 최대 주주의 지분율이 높기 때문에 이렇게 구주 매출로 매각이 되더라도 최대 주주의 지분율은 55%가 되거든요. 그러므로 다른 종목에 비해서 최대 주주 지분율이 아주 높은 편이고, 그리고 모집하는 수량의 14.5%가 구주 매출로 매각이 되는 것이거든요. 구주 매출 비중이 높은 편은 아닙니다. 그래서 구주 매출이 있지만 기관 투자자들은 크게 신경 쓰지 않을 것 같고 수요 예측에 영향을 줄 수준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상장일에 623만 주로 20.5% 물량이 유통될 수가 있는데요. 기존 주주 물량이 15만 주로 0.5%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의무 확약이 조금 크게 걸린다면 유통 물량은 10%대 중반 정도까지 내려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의무 확약이 얼마나 걸릴지는 모르겠지만 유통 물량도 아주 좋은 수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존 주주들도 최소한 6개월 동안은 의무 보유를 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산일전기는 상장하고 6개월까지는 시장에 나올 수 있는 물량이 없기 때문에 기관 투자자들도 3개월 정도 확약은 신청하고 물량을 적극적으로 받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거든요. 그러므로 의무확약 신청 비율도 기대를 해볼 만하다고 생각이 되는데 최근에 상장한 시프트업 정도로 30% 이상 신청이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산일전기는 여기까지 미리 알아보도록 하고요. 수요예측 결과가 청약하기 전날인 수요일에 나오니까요. 수요일에는 수요예측 결과 중심으로 체크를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수요예측에서 확약 신청 비율이 높게 나오길 바래보고 상장일에도 오랜만에 공모가 2배 이상 시세를 보여주는 종목이 되길 바래봅니다. 고맙습니다.